예, 안녕하세요, 유튜브 학생들, 디씨입니다. 자, 오늘 이제 정규 톡방에 어떤 분이 음, 캐드가 버전이 여러 개 깔려 있는데 어, 캐드 이제 어, 더블 클릭해서 여러분 보통 더블 클릭하면 자동으로 실행이 되죠. 캐드 같은 경우에. 어, 그래서 그거를 어, 버전을 어, 여러 개 깔려 있는데 어떻게 원하는 버전으로 열 수 있냐 물어보시는데 아주 간단하죠, 여러분. 음. 이거는 뭐 여러분 캐드 이제 음, 기본 상식이라보다는 이제 윈도우의 모든 프로그램 자체가 어, 다 이렇게 열려요. 어, 어떻게 하냐면 음, 이렇게 여러분 만약에 캐드 파일이 있죠, 여러분. 어, 그러면 이게 보통 더블 클릭하면 이제 캐드 버전 열리죠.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예, 오토캐드가 이천십팔만 설치되어 있어요. 다른 버전은 설치를 다 안 했어요, 여러분. 전부 다 이천십팔 버전으로 맥스랑 인벤터 다 설치되어 있는데 여러 개 버전 한번 이천십육이랑 이천십팔이 깔려 있다. 그럴 때는 이제 파일 선택하시고요. 마우스 오른쪽 누르신 다음에 속성 있죠. 어, 속성 누르시면 여기 변경이라고 뜨죠. 어, 변경 누르시면 돼요. 어, 그럼 여기서 이제 지금 저 같은 경우는 버전이 한 개이기 때문에 여러분 한 개뿐이 없지만 여러분들이 버전이 만약에 두 개면 밑에 뜰 거예요. 한마디로 뭐 이천십팔, 이천십육 어, 그렇게 뜨실 겁니다. 만약에 옆에 이제 AutoCAD 어플리케이션 한 다음에 뭐 버전 이름이 안 나오고 아이콘 모양 뜰 때가 아이콘 모양. 음, 그럴 때는 그 버전에 맞는 아이콘 모양 선택하시면 돼요. 이천십팔은 지금 아이콘 모양이 여러분 예, 이런 식이죠. 어, 그러면 이천십육이랑 아이콘 모양이 조금씩 달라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이거 연결 프로그램을 변경하신 다음에 예, 여기서, 어, 여기서 음, 바꿔주시면 됩니다. 어, 그러면 더블 클릭했을 때 이, 이 이제 음, 캐드 파일을 그러면 그 버전으로 계속 열리실 거예요. 어, 아시겠죠? 어, 인벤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인벤터도 만약에 여기서 선택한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누른 다음에 속성 눌렀죠. 어, 확인 누르고 어, 그럼 여기서 변경 눌러보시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것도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천십팔만 깔렸기 때문에 이천십팔만 뜨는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천십육이랑 같이 깔려있다 그러실 때는 뭐 이천십육으로 선택을 하시면 그 버전으로 이제 인벤터 파일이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아시겠죠? 어, 요렇게 해서 여시면 돼요. 이거 여러분 기본 상식이에요. 어, 만약에 이제 여기서 만약에 보시면 이렇게 어, 피디에프도 있죠, 여러분. 속성 눌러보시면 변경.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크로벳 디씨랑 아크로벳 이제 프로 디씨랑 있, 단 말이죠. 리더. 어, 리더 디씨는 한마디로 여러분, 어, 제가 만든 건 아니고 여러분 디씨라 붙어있다고 해서 이게 그냥 아도브에서 만든 건데 이름이 디씨예요. <laughs> 이제 밑에 리더 디씨는 한마디로 여러분 읽는 기능만 있는 이제 그런, 어, 그런 이제 피디에프 파일이고, 위에 있는 이제 그냥 아크로벳 디씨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한마디로 수정이 가능해요. 왜냐면 이거는 아도브 여러분 정품을 사시면요, 이제 음, 아도브 이제 클라우드 정품 사시면 여기서 이제 어, 아크로벳 디씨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조금 다른 기, 기능이 뭐냐면 아크로벳 디씨 같은 경우는 이제 한마디로 읽는 기능 말고 여러분, 어, 읽는 기능 말고 여기 보시면 뭐 이런 식으로 어, 한마디로 뭐 영상도 넣어지고, 음, 영상도 넣어지고 이제 쓰리디 피디에프도 넣어지고 뭐 링크도 걸 수 있고 어 뭐 그런 이제 여러 가지 기능들이 보시면 들어가 있습니다. 자바스크립트랑 어 이런 거는 쉽게 말하면 이제 일반 이제 아크로벳 리더 디씨에는 없죠. 왜냐면 리더 디씨는 여러분 아크로벳 피디에프를 공짜로 읽기 위해서 이제 무료로 제공해 주는 거고, 이제 이제 피디에프를 수정하거나 피디에프에 뭐 다른 효과를 넣으려면 당연히 프로그램 사셔야겠죠. 어 그거 사시면 이렇게 변경이 가능합니다. 쉽게 말하면 한글 뷰어랑 한글이랑 다르잖아요. 한글 뷰어는 한글을 읽는 기능만 있고, 한글 그냥 한글은 이제 한글 이제 문자 문자 수정할 수 있죠. 어, 그 차이라 보시면 돼요. 어, 그렇게 해서 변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음. 맥스 같은 경우에 여러분 혹시 혹시나 여러 개의 버전이 깔려 있는 경우에는 솔직히 맥스 같은 경우에는 이게 변경 눌러서 이게 불가능해요. 한마디로 여기 어플리케이션 밑에 안 떠요. 어, 추가 앱에 안 떠요. 맥스 같은 경우. 맥스 같은 경우는 솔직히 버전이 여러 개 깔려 있으시면 맥스는 이제 registry를 건드셔야 돼요. 어, 그렇기 때문에 맥스는 조금 복잡합니다. 어, 왜 그렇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저도 다 같은 회사인데, 어, 맥스는 다른 버전으로 실행을 하시려면 여기서 말고 registry를 변경을 해주셔야 돼요. 어, 혹시나 나중에 궁금하신 분 있으면 그거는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그거는 좀 강의 좀 뭐, 어, registry 좀 건드셔야 돼요. 어, 아시겠죠? 그거 빼고 나머지 오토캐드나 인벤터는 이렇게 해서 자기가 원하시는 버전으로 만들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여러분? 어. 자, 우측에 보면 구독 버튼이랑, 음, 구독 버튼이랑 홈페이지 링크가 있어요. 오셔가지고 많이 가입들이랑 구독들 해주시고, 어, 좋아요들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수고들 했습니다.